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 오늘 말씀 조금 기니까 제가 다 읽진 않고요. 이십육 절부터 우선 삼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부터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싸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다윗이 아비가일에게 이르되 오늘 너를 보내어 나를 영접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또 네 지혜를 칭찬할지며 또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오늘 네가 피를 흘릴 것과 친히 복수하는 것을 내가 막았느니라. 마지막 삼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어제 본문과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아, 나발과 아비가일이란 사람이 있었고 이들은 굉장히 부유한 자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부유함에 대한 존속이 다윗이 이들을 지켜줬기 때문이란 사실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열심으로 그냥 부하게 된 것이 아니라 다윗이 도망자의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보호해 줬거든요. 그래서 십육 절에 보면 담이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밤낮 이들의 보호막이 되어줬던 겁니다. 그러므로 당연하게 우리는 다윗의 은혜를 받아서 부유함이 존속이 되었으므로 다윗에게 그만큼 또한 보답을 하는 것은 이때 시대에는 계약이었습니다.
그냥 친한 관계, 서로의 이익을 보장해주는 관계를 넘어서서 사회적인 계약 관계를 맺었단 말이죠. 아, 이것이 오늘 본문을 중요하게 들여다볼 하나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동안 살펴봤듯이 다윗은 기름 부음 받은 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단 말이죠. 그런 도망자의 신세를 버틸 수 있게 하는 힘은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기름 부음에 있단 말입니다. 즉, 다윗을 저버리지 않으시는, 다윗과 함께 하시는, 다윗의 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께서 동행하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에 있고, 그 언약적 관계는 요나단과의 관계 속에서도 확인하게 되죠. 이 요나단과 언약적 관계를 계속 맺어간단 말입니다. 이러한 언약이 중심 사상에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발과도 사회적인 언약 관계를 맺은 거죠. 내가 그들을 지켜줄 테니 그들은 우리에게 먹을 것을 제공하는 언약적 관계란 말입니다. 이런 언약적 관계를 나발이 지금 깨뜨리고 있습니다. 나발은 그 이름 자체로 어리석은 자이고 하나님 앞에 악행을 일삼는 자였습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지 이 사람 자체가 아주 어리석은 자로, 악행을 일삼는 자로, 불량한 자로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우리가 본문을 좀 더 정확하게 들여다보게 하는 거죠. 그냥 단순히 어떠한 사람이 있고 어떠한 순간적인 잘못을 저지르는 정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불량한 마음이 가득 있고 마음이 불량한 채로 어리석은 행동을 계속적으로 범하는 자인 겁니다. 이러한 사람이 일상적으로 상식 안에서 지켜야 했던 계약 관계마저도 깨뜨리는 거죠. 그래서 다윗이 분노합니다. 사백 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이 나발을 치러 가죠. 나발뿐만이 아니라 그에게 속한 남자들을 다 죽이려 갑니다. 이때 아비가일이 후에 듣고 나서 사람들을 보내어서 먹을 것을 장만하게 하고 다윗을 맞이하는 장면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럼 이십삼 절 한번 보죠. 이십삼 절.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그가 다윗의 발에 엎드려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이 죄악을 나 곧 내게로 돌리시고 여종에게 주의 귀에 말하게 하시고 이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먼저 다윗에게, 분노한 다윗에게 잠시 멈추어서 생각할 만한 여지를 주죠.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측면인데요. 아, 우리는 그동안에 앞서 본문을 살펴봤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나의 감정, 사울 측면에서 사울이 가지고 있는 분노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타당한가?
그리고 그러한 가운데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과연 합당한가를 앞에서 살펴봤단 말입니다. 지금 다윗이 분노를 해서 사백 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이 가족들을 치러 온단 말이죠. 이때 이것을 막아서게 하면서 잠시 생각하게 합니다. 내 말을 들으시옵소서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을 점검할 수 있게, 우리의 판단과 결정과 실행하는 것을 점검할 수 있게 잠깐 멈춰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아비가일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오 절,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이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아, 이 사람이 굉장히 악한 사람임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자기 남편을 이렇게 언급할 수 있는가라고 놀랄 수는 있지만, 사실 앞서서 이 하인들도 주인인 나발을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하거든요. 즉 나발은 공공연하게 모든 사람들이 두 손 두 발 다 들 정도로 굉장히 미련하고 악했던 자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내도 이 말이 자기 남편을 누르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아니라 정말로 악한 사람이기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십육 절, 내 주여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도 살아계시거니와 내 주의 손으로 피를 흘려 친히 보복하시는 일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내 주의 원수들과 내 주를 해하려 하는 자들은 나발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지금 오늘 굉장히 중요한 측면 중에 하나인데요. 왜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여인이었는가? 어떻게 아비가일이 지혜로운 사람으로 평가될 수 있었는가? 그 첫 번째는 너무나 악했던, 공공연하게 그의 미련함이 드러났던 이 남편을 죽이러 오는 다윗에 대해서 다윗이 보복하지 않게 한단 말입니다. 악한 일을 하는 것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이 표현을 여러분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이 앞서서의 내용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는 장면이거든요. 이 죽이지 않는 장면 가운데 다윗이 지도자로서 굉장히 훌륭한 면모를 보이는 것은 자기 신하들에게도 함께했던 자들에게도 그 악한 일을 일삼지 않도록 막아섰다는 데 있습니다. 자기뿐만이 아니라 자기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일을 하지 않도록 붙잡았단 말입니다. 근데 지금 아비가일이 그러고 있습니다. 아비가일이 다윗이 보복하는 그 분노의 감정, 한낱 한 백성을 죽이려고 하는 지도자로서 어떻게 보면 후일에 흠이 될 만한 일들에 대해서 이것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악한 일을 하지 않도록 막아서는 것.
여기에서 첫 번째 아비가일의 지혜로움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서 이십칠 절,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이십팔 절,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시며 내 주의 일생에 내 주에게서 악한 일을 찾을 수 없음이니이다. 두 번째 중요한 장면이 나오는데요. 아까 첫 번째는 악한 일을 하는 것을 막아준 거라 그랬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은 길었지만 제가 봉독해드렸던 그 말씀 가운데서는 여호와란 이 하나님의 이름이 자주 등장하거든요. 이십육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막으셨으니 라는 표현 나왔죠. 이십팔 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우시리니 이는 내 주께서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심이요. 이십구 절 중반절에 보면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끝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다. 삼십 절에도 여호와께서 점점점. 삼십일 절에도 중반에 보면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그래서 나중에 삼십이 절에 보면 끝에 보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라고 다윗이 고백하게 되죠. 악한 일을 막아서는 것을 넘어서서 잠시 그 행동을 멈춰서게 한 다음에 하나님을 자꾸 언급하거든요. 하나님을 떠올리게 하는 겁니다. 이 나발이란 사람의 어리석음은 단순히 도덕적인 것에 대한 부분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 아비가일이 왜 다윗을 멈춰 세웠냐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하시는 것과 다윗을 왕으로 세웠음과 지금 도망자의 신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선택한 그가 반드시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것 또한 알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비가일은 한낱 여성의 발언이 아니라 선지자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이십팔 절, 주의 여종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반드시 내 주를 위하여 든든한 집을 세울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당신을 통하여서 집을 든든하게 세워나갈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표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나중에 사무엘 하 칠 장에 가면 모든 것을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왕으로서 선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로서 자기 고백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내 집이 무엇이간데, 내가 도대체 무엇이간데 이렇게까지 해주신단 말입니까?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이때 나의 집에 대한 부분이 앞서서 아비가일의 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당신의 집을 든든하고 견고하게 하나님께서 세워가실 것입니다. 이렇게 깨우친단 말이죠. 거의 선지자적인 발언입니다.
다윗이 보복하는 것에 대한 나쁜 감정을 가지고 그를 해치는 것에 대한 악한 일을 멈춰선 것을 넘어서서 두 번째, 자꾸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에 대해서 선지자적인 측면에서 발언을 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한단 말이죠. 이것이 두 번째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측면입니다. 악한 일을 금하게 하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는 것. 그 다음은 이십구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 일어나서 내 주를 쫓아 내 주의 생명을 찾을지라도 내 주의 생명은 내 주의 하나님 여호와와 함께 생명싸개 속에 쌓였을 것이요 내 주의 원수들의 생명은 물매로 던지듯 여호와께서 그것을 던지시리이다. 삼십 절도 읽지요. 여호와께서 내 주에 대하여 하신 말씀대로 모든 선을 내 주에게 행하사 내 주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실 때에. 세 번째의 중요한 면모, 아비가일이 왜 지혜로운 여인인가를 살펴볼 수 있는 것은 세 번째는 하나님께 내어 맡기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는 악한 일을 금하게 했다라는 것, 두 번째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목하게 했다라는 것, 세 번째는 하나님께 그 일들을 맡기게 했다는 것입니다. 내어 맡기게 했다는 것. 내어 맡기게 했다는 것은 보다 중요한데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자기의 몸을 맡겼다, 자기의 인생을 맡겼다라는 측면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이 나발 사건의 전장은 사울을 죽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살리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리고 이 나발 사건 뒤의 장면이 사울을 또다시 죽일 수 있는 상황에 사울을 살려주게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중간에 껴 있습니다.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상황에 살려둔 두 사건 가운데 나발 사건이 끼어 있거든요. 이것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을 우리가 하면 안 된다라고 살려줬단 말입니다. 그때 사울이 그것을 인정하면서 내가 너와 너의 나라가 견고히 설 것을 희망한다 이러면서 다윗에 대해서 인정하고 돌아간단 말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발 사건 뒤에 사울은 다시 다윗을 잡으러 다니게 되죠. 그리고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다윗의 심정에서는 그토록 도망자의 신세가 계속적으로 이어졌는데 살려줬건만 그의 고백은 나를 인정하는 고백으로 했으나 다시 한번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분노가 치밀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 누가 이것을 다시 한번 넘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두 번째 사울의 죽일 수 있는 상황 가운데서도 보내줄 수 있는 넉넉함, 어떻게 보면 깨어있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맡김이 길러질 수 있는 것은 나발 사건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비가일을 통해서 나발을 정말로 죽이지 않고 내버려 뒀더니 최후에 우리가 아까 삼십팔 절에 읽었던 말씀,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그가 죽으니라 라는 사건을 경험하게 되죠. 이 사건을 통해서 다윗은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고 보복할 수 있구나. 그렇다면 사울마저도 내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처리하시겠구나라는 것을 나발 사건을 통해서 경험한단 말입니다. 이것이 아비가일의 지혜로운 것에 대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하나만 생각해 보죠. 삼십칠 절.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나발의 죽은 것에 대한 상태를 묘사해 주는 건데요. 우리가 쉽게 보면 몸이 돌과 같이 되었다고 해서 몸 전체가 굳어가지고 죽은 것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사실 몸이라는 단어는 원어에 등장하지 않거든요. 그가 낙담하여서 돌과 같이 되었다라는 표현으로 등장합니다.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그의 마음이 딱딱해지고 완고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즉 그가 이 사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쳐들어왔다가 아비가일을 통해서 돌아간 것에 대한 내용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자기의 삶을 돌이키지 않고 마음은 있는 대로 더더욱 굳어져가는, 더욱 완고해져가는, 그래서 남이 보기에는 정말로 계속해서 어리석음을 범하고 악한 사람인 것이 계속 이어지는 상태, 오히려 더 거세지는 상태가 열흘 동안 지속됐다가 하나님께서 쳐서 죽게 되는 상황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다른 것도 살펴볼 말씀이 많지만 아비가일이 왜 지혜로운 여인으로서 등장하는가를 우리는 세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다윗이 악한 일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섰다는 것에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계속 떠올리게 함으로 하나님을 주목하게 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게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과 다스림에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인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내일부터 살펴볼 본문, 사울을 다시 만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서 사울을 살려줄 수 있는 다윗의 넉넉함을 우리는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갑자기 견고해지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사건과 여러 가지 삶의 인도하심에 겹겹이 쌓여서 견고해지거든요. 다윗은 수많은 삶의 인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신앙이란 무엇인가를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의 하루하루의 일상이 소중한 이유가 여기에 있고 하나님 안에서 겪어내는 수많은 사건이 왜 중요한지가 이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의 만남, 오늘의 일상을 중요하게 여기면서 이 사건을 통해서 나의 신앙을 하나님께서 견고히 붙들어 가신다라는 사실, 우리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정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을 금하고 하나님을 다시 한번 떠오르며 기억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또한 내어 맡길 수 있는 신앙이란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다스림에 내어 맡긴다라는 것은 사실 너무도 쉽지 않은데 하나님 정말로 어떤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지, 어떤 것을 또한 열심으로 챙겨야 하는지, 어떠한 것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지 우리가 지혜롭게 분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오늘의 일상 가운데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